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9일 금요일 아침 9시 7분입니다. 오늘 좀 바빠가지고 저녁 영상이 아마 평상시보다 좀 늦게 올라갈 거예요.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상승 마감했죠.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뭐 한 3, 4거래일 정도 많이 빠지니까 반등이 올라온다. 일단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호재도 특별한 악재도 없습니다. 다만 이제 뭐 계속해서 어떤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게 막연하게 일단 깔려있는 상황이고, 여전히 뭐 방향전환 가능성 뭐 그런 걸 놓고 이제 시장이 싸우고 있죠. 아직 명확하게 뭐가 결론 난 건 아니고, 그 이제 얼마 안 남은 FOMC 회의를 시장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어제 하루 상승한 건데, 제 생각에 그냥 일단 기술적인 반등 정도로 봐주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냐, 뭐 다양한 경제지표 발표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뭐 영향을 미치는 건 없었고, 라가르드 연설도 있었는데 ECB 총재, 근데 뭐 특별한 이야기를 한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젯밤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조용히 지나갔다는 거고, 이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혼조하게 좀 마감이 됐습니다. 이 정도 모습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기술적인 이야기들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S&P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또다시 3960 부근으로 왔습니다. 3960에 대한 이 테스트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3960을 놓고 하나, 둘, 셋, 3거래일제 테스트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아직 결론을 내질 않고 있죠. 붕괴시킨다, 아니면 뭐 돌파 안착한다, 뭐 어떤 결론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연속적으로 하루 더 테스트를 할 모양인가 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3960을 이제 넘어갔다고 하긴 좀 껄끄러우니까 일단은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하락했던 거 있죠. 지난 12월 1일, 2일, 5일, 6일, 7일 하락했던 거, 요걸 믿고 일단 반등시 매도 전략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S&P는 어쨌든 지난번에 전저점을 붕괴시켰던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봉으로 보면 잘 안 보이긴 한데 분봉으로 보면 잘 보이는데, 어쨌든 보시면 미묘하게 일단 뭐가 아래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저점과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고 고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점과 저점이 미세하게 낮아지고 고점과 고점이 미세하게 낮아지고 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뭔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VIX까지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반등시 매도 전략입니다. 아직까지는요. 뭐 어젯밤에 좀 올랐으니까 또다시 상승으로 전환되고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아직까지 눈에 보이는 건 반등시 매도 전략이다. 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VIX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대략적으로 요 근처가 중요한 라인인데, 이거 하루 만에 돌파 안착한다고 할 수 없다. 좀 신뢰도 테스트가 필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신뢰도 테스트 일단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단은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올랐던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상승시 눌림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VIX요. 일단 상승시 눌림의 관점으로 이렇게 봐서 일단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이 자리 다시 한번 테스트 하겠죠. 그죠? 오늘 밤에 상승시 눌림이 맞다면 이제 돌파 안착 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나 나스닥이나 뭐 지수들은 반등시 매도 전략, 그죠? 그리고 그 VIX 같은 경우는 이제 눌림시 매수 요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죠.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은 뭐 아직까지 전저점을 뭐 의미 있게 붕괴시키고 뭐 그런 건 아니었어 가지고, 물론 얘도 뭐 잘 보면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이 직전 저점을 완벽히 뭐 붕괴시키고 뭐 그랬던 것은 아니라 아직까지는 일단 박스로 봐줄게요. 박스로. 박스긴 박스인데 중요한 어떤 마디 가격 뭐 이런 걸 넘어서지 못했으니까 일단 뭐 반등시 매도 전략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이 하락했던 거 요걸 믿고 반등시 매도 전략으로 나가보자. 사실 어제 뭐 한 번쯤 이렇게 상승할 만한 뭐 그런 날이기도 했어요. 뭐 따지고 보면은 중요한 지지선 부근에 와 있으니까 한 번쯤 오를 수도 있다. 5일선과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지니까 한 번쯤 5일선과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뭐 상승할 수도 있다. 혹은 뭐 S&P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뭐 S&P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한 거죠. 뭐 중요한 자리를 앞두고 한 번쯤 뭐 꿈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더군다나 3900이 바로 밑에 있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오를 수 있긴 있는 날이었습니다. 몇 거래일 동안 뭐 이런 모습들, 몇 거래일 동안 하락했던 피로감, 뭐 하루 정도 뭐 쉬어가는 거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아직까지는 일단 뭐 하락 중이다 이렇게 일단 봐주면서 반등시 매도 전략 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지금 특별한 이슈도 없고 뭐 특별히 뭐 변동성이 터지는 뭐 그런 것도 없고요. 하여튼 조용합니다. 그냥 이제 하루하루 이렇게 뭐 지켜보면서 시간이나 잘 보내는 수밖에 없겠죠. 그죠? 답답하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금리 같은 경우는 어제 이 보시다시피 또다시 올랐습니다. 일단은요. 뭐 이 정도 오른 거에 대해 예, 뭐 이렇게 상승한 걸 가지고 큰 의미를 부여하고 그럴 수는 없고요. 아직까지는요. 하여튼 그래요. 금리는 계속해서 떨어지는 것 같다. 최근에 이제 어느 순간부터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면서 금리가 떨어지는 것 같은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거를 한번 잘 관찰해 보자. 지금까지 최근 한 일주일 정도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서 증시가 같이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이어지면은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젯밤 같은 경우는 일단 금리는 올랐는데 증시 올랐죠. 그죠? 예, 지금 이런 게 지금 벌써 수상한 겁니다. 지금 이 증시와 금리가 커플링이 되고 있다는 게 이런 게 굉장히 좀 수상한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계속 기억하시죠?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증시가 떨어졌었고 지금까지는 이게 이제 긴축 우려잖아요, 이게. 근데 최근에 어떻습니까? 최근에 금리가 떨어지는데 증시 같이 떨어지고, 어젯밤엔 금리 오르는데 지금 증시 또 상승했죠. 이런 것들 보시면 야, 이거 뭔가 이거 좀 이제 세상 분위기가 바뀌는 게 아닌가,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 금리와 그 증시의 이 커플링이 계속되면 이제 경기 침체 뭐 이런 걸 시장이 의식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그죠? 이런 점들을 좀 계속해서 보자고요. 아직은 이런 현상이 나타난 지 일주일 이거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저게 뭐 이제 영구적으로 굳어진다, 저게 추세적으로 된다, 아직 그런 이야기 못 하는 겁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흐름이 좀 이런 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잘 살펴보자. 추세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더군다나 요즘에 경기 침체 이야기가 맨날 나오고 있으니까 금리가 떨어지는 거 뭐 그런 거하고 연관시켜서 해석해 볼 필요가 있다. 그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미국 증시 뭐 애매하게 뭐 이렇게 일단 마감이 되고 있다. 중요한 자리를 확 깨는 것도 아니고 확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애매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와중에 어쨌든 국제유가 이런 거는 계속해서 경기 침체 우려 이러면서 일단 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 중이고요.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최근에 낙폭이 좀 과해서 그런지 어젯밤에는 하락 속도를 좀 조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 정도 살펴보면 뭐 얼추 다 본 것 같고요. 하여튼 그 와중에 한편으로 경기 침체 우려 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중국의 어떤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도 또 피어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구리가 지 혼자 이렇게 강할 수가 없거든요. 그죠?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구리나 이런 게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 세계 증시가 완벽하게 이제 야 경기 침체다 이러면서 다 같이 벌벌벌 떠는 건 아니라고요. 아직 중국이 강합니다. 중국이 reopening 뭐 이러면서 지금 봉쇄 해제 이러면서 이 중국 증시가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고 그런 면들이 있어요. 그걸 좀 의식을 하긴 해야 됩니다. 지금 경기 침체 우려 이러면서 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는 뭐 미국이나 유럽, 한국 같은 나라지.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이제 뭔가 이 앞으로 잘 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구리나 이런 것들이 지금 벌써 강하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야 이제는 뭐 방향성은 정해졌다. 이제 뭐 세계 경제는 침체로 간다. 이제 무조건 이렇게 보는 건 좀 아니고요. 아직은 좀 이제 가능성을 열어놓고 그래도 세계 경제가 좀 잘 풀릴 수도 있다. 뭐 그런 가능성도 열어놓고 살펴봐야 되는 거죠. 아직까지 지금 결론을 내릴 때가 아닙니다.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근데 이제 이렇게 뭐 원자재들이 오르는 것도 문제입니다. 원자재들이 오르면은 또 인플레 우려, 원자재들이 떨어지면은 경기 침체 우려, 뭐 하여튼 그죠? 사면 초과입니다. 이런 현상이 지속되고 있긴 해요. 하여튼 근데 중국 이런 게 강하긴 강하다. 이런 거 살펴보실 수가 있겠어요. 구리 같은 거를 좀 잘 볼 필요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구리하고 유가가 완전 따로 놀고 있으니까, 예. 중국 관련 기대감으로 구리는 일단 오르고 있다. 이런 걸 보면은 아직 세계 경제가, 예, 혹은 아직 세계 증시가 완전히 맛이 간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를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달러 인덱스까지만 좀 볼까 하는데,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뭐 그렇습니다. 어젯밤에 일단 증시가 오르면서 이렇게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 요즘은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이 이제 뭐 최근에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10년물 국채금리하고 비슷하게 이 최근에 그러니까 얼마 전에 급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는 긴축 속도 조절론 때문에 달러가 급락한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최근에 이런 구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이 뭐 어떤 긴축 속도 조절론 이런 거에 대한 움직임이라기보단 제 생각에 약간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위험자산이 올라가면 달러 떨어지고 위험자산 떨어지면 달러 오르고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약간 이제 긴축 속도 조절론이나 뭐 인플레나 뭐 이런 이슈는 달러에 얼추 반영이 돼 있는 것 같고, 지금 움직이는 이런 부분은 달러가 이제 최근에 움직이는 이런 부분은 뭐 긴축 속도 조절론이고 뭐시키고 간에 그냥 어떤 투기적인 측면에서 주식이 오르는데 달러가 오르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오르는 날은 그냥 달러 떨어지는 거고, 주식 떨어지는 날은 그냥 달러 오르는 거고, 약간 요런 개념으로 좀 더 움직이는 게 최근의 움직임 아니야. 최근 1, 2주일의 움직임이 그거 아니냐 싶긴 합니다. 지금 그래서 제 생각엔 그래요. 일단 뭐 긴축 속도 조절론이 긴축이니 어쩌니 저쩌니 하는 재료들은 일단 시장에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돼 있는 것 같긴 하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달러의 움직임은 어쨌든 뭐 긴축 속도 조절론이고 뭘 떠나서 일단은 뭐 달러 같은 경우는 요즘에 특별한 이슈가 없으니까 그냥 일단은 안전자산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안전자산, 위험자산 뭐 그런 개념으로 좀 움직이는 것 같다. 요렇게 일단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어젯밤에 하락 마감을 했는데 뭐 당연히 아직까지 아래쪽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추세전환 아직까지 아닌 거죠. 그죠? 추세전환 되려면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최소한 107 이런 자리 돌파 안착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단 뭐 107 넘어서진 않았고요. 당연히 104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104에서 모르죠. 뭐 또다시 뭐 쌍바닥 만들고 올라올 수 있는데 뭐 아직까지 뭐 그런 이야기 할 필요는 없고 일단 아직까지는 아래로 잘 가고 있다. 요 정도 일단 이야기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 뭐 다음 주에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다음 주에 미국 변동 그 다음 주에 미국 만기일인데 선물옵션 동시만기인데 만기일에는 통상적으로 변동성 확대가 좀 어려운 경향이 있긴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드리면서 다음 주도 별일 없이 조용히 또 넘어가지 않겠느냐 싶기도 합니다. 하여튼 뭐 지켜보자고요. FOMC 회의도 얼마 안 남았고 FOMC 회의가 이제 끝나고 나서 뭐 좀 움직이지 않겠냐 싶긴 해요. 예. 그래서 뭐 일단 어젯밤 이야기들 전반적으로 좀 말씀 좀 드려봤고요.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뭐 시간만 보내고 있는 거죠, 시장도요. 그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삼성전자 강하니까 하방경직성 나오겠죠, 여러분들. 당연한 이야기겠죠, 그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오르면은 아무래도 증시는 급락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중요한 자리 6만원이죠. 예, 6만원 돌파 안착하기 전까지는 반등시 매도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닉스는 뭐 오래전에 죽어서 뭐 제가 뭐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뭐 당연히 반등시 매도 전략이고, 하여튼 그 삼성전자가 이제 뭐 중요한 자리를 또 테스트하고 있다. 6만원 넘지 못하면 종가상으로 6만원 돌파 안착하지 못하면 의미 없다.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LG에너지솔루션은 확실히 그 지난번 급등, 폭등에 대한 어떤 대가를 잘 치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급등을 하더니 볼린저 밴드를 찢고 급등을 하더니 내려갈 때도 볼린저 밴드를 찢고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하여튼 중요한 지지선은 한 53만원 정도가 중요한 지지선인데 일단 53만원이고 뭐고 없이 그냥 뭐 계속 빠지고 있네요. 하여튼 뭐 특별히 이상한 거 없고 일단 뭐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 그렇다면 다음번 지지선은 어디 있냐? 51만원 초반에 있다. 51만원 깨면은 뭐 한 50만원, 또 뭐 50만원, 48만원 이런 자리에 지지력이 약하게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은 보시다시피 급락하고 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좀 오르고 있으니까 아무튼 급락도 급등도 아닌 좀 애매한 그런 게 이어지겠죠. 그죠? 일단은 한국 증시 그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좀 빠지면서 이 좀 약간 급하게 빠진 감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5일선과 이격도 뭐 이런 거 관리하면서 약간 좀 하락 속도 조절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일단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만약 이렇게 마감이 됐다라고 치고 지금이 오후 3시 반이라 치고 이렇게 마감이 됐다 치고 이게 사실 이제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 야, 308을 308.5를 지난 3거래일 동안 지지했네. 방향전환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뭐 지가 여기서 방향전환이 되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박스권 하단이 312점 얼마였는데 여기 붕괴되고 나서 지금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온 거죠. 다시 그럼 간단합니다. 312점 얼마 돌파 안착하기 전까진 아래쪽으로 봐주면 되겠죠. 반등시 매도 전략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오늘 하여튼 좀 애매하겠죠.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르고 LG에너지솔루션 급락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증시가 이제 애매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떤 그 선물 옵션 만기일 바로 다음 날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이게 옆으로 그냥 벨벨벨 기면서 제 생각에는 이제 그 새롭게 이제 포지션 구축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선물 새로운 월물이 시작이 되고 했으니까, 옵션도 새로운 월물이 시작되고 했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기면서 어떤 뭐 포지션 구축하는 뭐 그런 짓들을 하지 않겠냐, 세력들이 그런 과정 중에 이렇게 옆으로 벨벨벨 기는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여튼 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하여튼간 뭐 잘 하락을, 하여튼간 뭐 아직까지는 그냥 잘 버티고 있다. 오늘 뭐 특별히 급락할 일은 없을 것 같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반등시 매도 전략이다. 반등시 매도 전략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오늘같이 이렇게 찔끔 올라온다고 야 거기다 뭐 한 숟가락을 얹는 건 좀 의미 없는 것 같고요. 최소 좀 의미 있게 올라오면 반등시 매도 전략, 안 올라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거 뭐 1포인트 올랐다고 여기다가 뭐 한 숟가락을 얹고 그런 건 좀, 그런 건 그죠? 그런 건 별로 현금을 이렇게 좀 현금을 효율적으로 쓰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긴 하네요. 그죠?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옵션들도 뭐 일단 뭐 오늘 뭐 특별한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월물 첫날이니까, 그죠? 뭐 풋옵션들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아직까지 계속해서 박스권에 와 있는 거고요. 콜옵션들은 뭐 당연히 뭐 빌빌빌빌빌 뭐 계속해서 뭐 죽어 내려가고 있는 뭐 이런 모습이고, 대신에 이제 콜옵션들은 이제 최근에 좀 낙폭이 좀 과했으니까 뭐 꿈틀 정도는 할 수 있는 뭐 그런 자리인 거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잘 보셔야 돼요. 풋옵션들이 여전히 이제 어딘가 지지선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잘 보시면은 뭐 굳이 굳이 지금 제가 300을 보고 있는데 300 풋옵션을 보고 있는데 굳이 뭐 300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상관없는데, 대략적으로 여기 지난 11월 11일, 14일, 15일, 16일 여기서 4거래일 동안 쭈루시 세워놨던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 위에 있으면 그래도 시장은 어느 정도 좀 급락 위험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풋옵션이 계속해서 죽냐 안 죽냐를 갖고 싸우고 있어요. 이 중요한 자리를 빨리 붕괴시키지 않으면 계속해서 풋옵션은 이 활개를 치게 될 겁니다. 풋옵션이 활개를 친다는 이야기는 시장이 급락 위험이 있다는 거겠죠. 이런 것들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 옵션 만기도 있었고 지금 딱히 악재도 없다 보니까 중요한 건 요 자리입니다. 여기 이 자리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박스권 상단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박스권 상단 자리를 이제 돌파 안착을 하면은 이제 그러면 시장이 이제 대급락, 풋옵션 대폭등, 풋옵션 대박의 시대가 오는 거고. 근데 그죠? 이 자리 아직 넘어선 건 아니고, 그러니까 풋옵션들도 지금 대부분 이 박스권 안에 갇혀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급락 위험, 폭락 위험이 있긴 있어요. 네, 그런 점들 좀 염두를 해놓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반등시 매도 전략, 그죠? 이런 것만 봐도 선물 반등시 매도 전략, 이런 것만 봐도 풋옵션은 눌림시 매수긴 한데요. 눌림시 매수 관점이긴 한데, 그게 이제 오늘 이제 풋옵션을 사란 일, 뭐 하여튼 뭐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그리고 하여튼 옵션 매매는 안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천천히 먹고 살아도 괜찮아요. 그죠? 옵션을 해서 뭐 그렇게 뭐 빨리 부자가 안 됩니다. 예, 옵션을 해도 그렇게 빨리 부자가 되기가 어려워요. 그냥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느리게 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대충 이 정도 이야기. 옵션 위험하니까 웬만한 매매는 하지 마시고, 이걸 이제 어떤 시장을 보는 지표로서, 예, 시장의 힘을 보는 그런 지표로서 이런 걸 활용을 한다. 저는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여튼 이 정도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고, 변동성 지수들도 보시면 자꾸자꾸 힘이 빠진단 말이죠. 그죠? 가야 될 때 못 가고 있어요. 자꾸자꾸. 악재도 없고, 변동, 그 뭐야, 저기 미국 옵션만, 저기 한국 옵션 많기 때문에 이 변동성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 전환에 실패하고 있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뭐 지금 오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눌림시 매수 관점이긴 한데요. 근데 아무튼 당장 오늘 눌림시 매수냐? 솔직히 뭐 그런 건 뭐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일단 가야 될 때 잘 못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빨리 추세 전환 해야 되는데 추세 전환 못 해갖고 일단 뭐 삼각 수렴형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죠? 이 정도.
다음 주에 미국 옵션 만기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변동성 지수가 살아날 수 있으려나 일단 좀 의문이긴 한데요. 하여튼 뭐 일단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그죠? 뭐 일단 또 그리고 다음 주에 FOMC 회의도 있으니까 FOMC 회의 핑계로 해서 변동성이 살아날 수도 있긴 하고, 하여튼 뭐 다양한 가능성 열어놓고 일단 지켜보자고요. 우리가 하여튼 봐야 되는 거는 뭐 요런 거다. 일단 뭐 반등시 매도 전략이 뭐 기본이고, 풋옵션들이 다시 이제 다시 지난 일주일 동안 살아나면서 이렇게 활개를 치고 있는데, 잘 살아날 수 있을지, 하방 경직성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이 숨을 계속 붙여서 살아나갈 수 있는지, 이런 점들, 불씨를 계속해서 살려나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원달러 환율 그죠? 1315원 50원 계속해서 박스권 뭐 이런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단기적인 입장에서 지난 3거래일 동안 원달러 환율이 한 1315원 정도를 지지했단 말이죠. 3거래일 동안. 이 정도 했으면 빨리 가야 돼요. 단기적으로 일단 빨리빨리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주춤하는 건 일단은 별로 좋진 않은 모양입니다. 이건 아래로 갈 수도 있는 뭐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 뭐 그래봐야 박스권이니까 뭐 제가 뭐 딱히 뭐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뭐 너무 심각하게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요. 하여튼 요 정도 이야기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이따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상시보다 좀 영상 녹화 좀 늦게 할 거니까요. 저녁에요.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네, 여기서 마칠게요.